그 먼저 하도록 할게요. 제가 이거를 원래 안 하려고 했는데 저, 저 순서 드려야 되는데 그 원래 그 하다가 이게 앞에 맨 앞으로 넘어가가지고 이것부터 좀 하도록 할게요. 오늘 우리는 인정해야 한다. that 이하를 인정해야 된다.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, 그러니까 그 여덟 명 중 한 명, 여섯 명 중에 한 명, 여덟 명 중에 한 명 꼴이래요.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가, 받지 않는데요. 어, 충분한 어떤 그 영양, 영향을 받지 않는다 이거죠. 뭐뭐의 관점으로. 그 animal protein, 그 동물의, 동물, 동물성 단백질의 관점으로는 충분한 영양소를 받지 않는다고 합니다. 비록 뭐뭐일지라도, 그들이 갖고 있을지라도, 충분한 칼로리를, 그 먹기에 충분한 칼로리를 갖고 있을지라도. 그렇죠? 그래서 어, 인정해야 한다. that은 뭐냐면 접속사죠. 네. 그 다음에 if we raise, 우리 만약에 우리가 곤충들을 기른다면 어 protein source, 그, 그 단백질 어떠한 원천으로서 우리가 기른다면 우리는 할 수 있다. 할 수 있을 것이다. 그 bridge, 이어줄 수 있을 것이다. 그 갭, 떨어져 있는 차이를. 뭐냐면 여기서의 should는 뭐뭐 있어, 뭐뭐 해야만 한다라는 충고 의미가 아니라 뭐 현재에 대한 어떤 추측의 개념이죠. 뭐뭐 할 것이다라는 개념. 그죠? 그 다음에 나는 확신한다. 우리가 그 not only 어 우리가 뭐뭐 하는 우리가 혹 그 뭐야 얘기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어 음식의 안전에 대해서 얘기할 뿐만 아니라 but also 생략, 그, 그 food나 어, 그 뭐야 음식이나 그 영양소의 어떠한 그 안전성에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을 한다. 아, 나는 확신한다. 그죠? 그래서 뭐냐면 나는 확실한다. 그죠? 여기 that 이하는 또 뭐 접속사겠죠. 접속사고 not only 한 다음에 but also 나왔으니까, 그죠? 우리가 뭐냐면 이야기를 이때 여기까지 한 여기까지가 할 뿐만 아니라 사실 여기에다가도 이, 어, 한다. 그래서 not only but also. 그러니까 not only 만약에 A 나오고 but also B 나오잖아요. 그래서 A뿐만 아니라 B도잖아요. 그럼 의미가. 그러면 얘가 B 강조죠. 근데 as well as로 이걸 바꾼다 하면 이건 as well as는 뭐냐면 여기 있는 거 첫 번째 것뿐만 아니라 B도 이건데 그러니까 여기 이거 여기 강조죠. 여기. 그래서 위치가 B가 앞으로 와야 되고 이렇게 하면 여기 뒤에 와야 되죠.
그 다음에 나는 믿는다. 만약에 사람이 사람들이 이해하기 시작한다면 이것을 그 방법으로 그들의 태도는 어, 바뀔 것이다. 그, 그 경제학은 또한 만들 것이다. 사람들을 인지하게 만들 것이다. 왜냐하면 우리는 계속할 수 없기 때문에. 그 방법인데 어떤 방법이야? 우리가 그 생산하는, 그 음식을 생산하는 방법이죠. 우리는 제공할 수 없다. 어, 뭐, nine billion people에게 지원할 수 없다 이거죠. 뭐, 그 영양학적으로 그 균형 맞춰진 식사를 in the conventional way 어, 어떤 그 어, 옛날 고전적인 방식으로 제공할 수는 없다 이거죠. 그래서 여기서 확인해 볼 게 뭐냐? 어, aware. 그죠? 어, 일단 일단 여기서 어, 동사 원형 나왔고요. 아, 왜 동사 원형이 아니라 이거 형용사죠. 거기다가 the way 다음에 how 나올 수 없는 거, 같이 나올 수 없는 거, 둘 중에 하나만 쓰이는 거 확인하시고, 네. <clears throat> 여기는 결국 뭐에 대한 거냐? 문제 제기에서 여기 problem solution의 구조죠. 글의 따지면 그래서 앞에 problem 그 뭔가 뭐야? problem이 뭐였어? 그 어, 영양소가 부족하다 이거죠. 특히 뭐야? 단백질. 그리고 솔루션이죠. 그럼 뭐야? 곤충. 그 다음에 밑에 이거에 대한 어떤 부가적인 설명. 우리가 뭐냐면 그 nutritional nutritional이란 어떠한 그 security라는 관점에서 사실 뭐냐면 우리가 곤충이 좀 사람들이 먹고 싶지 않은 어떤 혐오 식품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아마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. 강의 여기서 마칠게요.